음, 뭐가 제일 안 되는 것 같아요, 본인이?
로테이션이라 하는 건가요?
로테이션?
네, 이거랑 피니시를 계속 잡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좋고, 어, 그래요. 이렇게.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이제 공에다 힘을 전달하는 게 계속 걷어 올려서 그 전달력이 약해. 예, 그럼 이제 몇 가지가 보이는데 일단 어드레스 딱 서보시고, 그러니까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그립이거든요. 이 그립의 이 모양이 너무 헐겁고, 어, 그 다음에 이 손이, 오른손이 지금 왼손으로 너무 넘어 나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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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지금 엄지가 이렇게 이 손목이 튀어나와서, 이거 손목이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 있어.
네. 어, 아, 네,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미 로테이션 한 역할이 끝나버린 거예요, 이게.
아, 예,
근데 왜냐면 돌면 이미 여기 다 끝난 거거든. 지금 평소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게 여가 있어서 돌 양이 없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그거 다 돌아놨네요. 이렇게 해놨는데 손이 여기, 여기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앞쪽이.
네, 네,
그러니까 얘가 좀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그립을 잡으면 얘는 잡았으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그러니까, 어, 얘, 얘를 그립을 잡으면 여기 잡, 나중에 영상 보면 다 나오니까요.
아, 예,
어, 예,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요, 요쪽에서 이렇게 잡아야 돼요. 예, 이렇게 들어와야지. 그냥 여, 여기서 이렇게 어깨랑 같이 이렇게 나와버리면 안 된다.
네, 네,
됐죠? 다시 써봐요. 요 생명선이 여기 있잖아요.
네,
생명선이 요 엄지를 완전히 덮어버리면 안 돼.
네,
예, 옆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라인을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고, 예, 손 이렇게 들어오고 이제 오른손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 있어야 돼. 이렇게.
어,
지금 요 그립 이대로 써봐요. 요, 이렇게 잡으면 그립이 아주 이뻐. 이렇게 써야 내가 이 손이 이렇게 돌면 손이 여기서 엄지가 이제 이렇게 돌아가 있잖아요. 아까는 아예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음, 네, 네, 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죠. 음, 좋아요. 자, 어, 느낌이 오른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게. 자, 그렇게 해놓고 또 한번 몇 번 휘둘러 봐요. 자꾸 이제 얘가 자꾸 오잖아. 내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해놨는데 또 오고 오고 막 그래.
네, 네,
예. 우선 이렇게 한다는 생각만 갖고 쳐봐요.
네,
옳지. 그렇죠? 음. 불편하시죠?
네,
음. 스톱. 그래서 이제, 이제 또 두 번째 보이는 게 요거예요.
네,
어, 몸이 이거를 스웨이라고 그래요.
예,
엉덩이가 이렇게 밀리는 현상을 스웨이라고 그래요. 얘가 밀리면 상체 회전이 안 돼 갖고 봐봐요. 턱이 여가 있는데 어깨가 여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전혀 회전이 안 되는 거예요. 본인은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어. 지금 힘 쓰려고요.
네,
근데 힙이 밀리, 힙이 밀리는 스웨이 동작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이렇게 되고 이쪽에 이렇게 써봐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돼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자, 어깨 밑으로 턱이 이렇게 서고요. 자, 오른손 이렇게 놔두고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딱 돌면, 어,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돼요.
아,
예, 이렇게. 어깨가 공 뒤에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죠? 이렇게 회전이, 이제 어깨 회전이 된 거예요.
네,
아까는 여가 있고요. 힙, 힙가 이쪽 가 있고, 이렇게 갖고 이제 많이, 많이 백스윙 하고는 있는데, 이런 상태가 있는데, 지금은 힙을 이렇게 보태주면 상체가 이렇게 돌아가서 예, 어깨랑 이렇게 딱 돌면 어깨 딱 이렇게 딱 쓰면 아주 그 꼬임이라 그러죠. 로딩, 로딩. 그러니까 힘을 안 들고 공을 치려면 백스윙이 잘 돼 있으면 내가 별로 힘 안 들어도 제가 탁 힘을 받을 수가 있어.
예.
근데 여기서 힘을 잘못 받았으니까 힘을 빼고 빼라 해도 뺄 데가 없는 거예요. 힘을 모아놓지를 못했잖아.
예.
봐봐요. 오른발을 이렇게 딱 이렇게 모아놨어. 모아놨으면 저쪽으로 보낼 힘이 생길 텐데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힙부만 밀려가지고 몸이 전혀 <laughs> 회전이 안 돼 꼬인 거야. 얘가 이렇게 돌아야 꼬인 건데 회전 자체를 방향을 잘못 튼 거예요. 그죠? 또 써보실까요? 자, 이렇게 써봐요. 어, 불편해. 자, 얘가 이렇게 돌고, 어, 굉장히, 굉장히 불편하실 텐데, 예, 그대로 써. 오, 괜찮아요? 자, 괜찮으니까 조금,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어, 가볍게, 무릎도 가볍게 이렇게. 팔꿈치 딱 놔두면, 예. 자, 이렇게 이대로 있어봐요. 나중에 영상 봐봐. 얼마나 이쁜가. 본인이. 이렇게 와서 내가 이렇게 어깨 턱, 턱하고 이제 이렇게 분리가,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힙이 이렇게 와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헤드를 탁 던져주는 거.
예.
예, 던져줄 때 머리가 이렇게 얘가 버티는 힘이 있어야 가는 힘이 세죠.
네.
예, 이렇게 한번 버텨. 그 다음에 던졌잖아요.
네.
딱 접을 줄 알아요. 접고 이제 와봐요. 발을 따로 보시면 피니시가 안 하려고 해도 딱 이렇게, 예, 피니시가 나와요. 피니시가 잘 안 된다겠죠.
예.
예, 이런 자세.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이제 혼자 해볼까요? 네. 잘 안 될 줄 알지만 시도를. 스톱. 음. 잘했어요. 어우, 많이 좋았어. 어, 그렇죠. 이렇게. 여, 여기가 딱 면이 버티면서 회전이 돼줘야 돼. 이렇게. 이쪽이.
예.
그래야 나중에 이걸로 와갖고 다시 돌, 돌면서 치는 거니까요. 그죠? 다시 써보실까요? 자, 느낌상, 어, 이렇게, 이거 힙이 이렇게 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백스윙 가봐요. 위에 요거만 움직여봐요. 이렇게. 다시 원위치. 팔 꺾지 말아요. 자, 우선 여기까지. 스톱. 그대로 있어. 일단 거기까지만 있어봐요. 음. 여기서 최대한 이 다리도 막 이렇게 너무 튀어나오게 무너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대로 팔, 자, 상체 어깨 힘 빼봐. 어깨 힘 빼고요. 그럼 팔, 팔, 어, 자, 자, 천천히, 천천히. 느껴, 느껴. 자, 오른쪽 힘 빼봐요. 팔 이렇게.
아.
예, 예, 이렇게. 어, 자, 오른쪽 어깨 쭉 힘 빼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힘이 지금 이쪽 바깥으로 가는데 좀 안쪽이 버티, 어, 그렇지. 여기가 버텨줘야 다시, 다시 이쪽으로 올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와야 되니까.
예.
그래갖고 여기서 다시 힘이 이렇게 돌고, 그때 이제 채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자, 이때 떨어질 때 상체가 너무 이쪽으로 덤비잖아.
아.
지금 이렇게, 이렇게 덤벼야지.
예, 예. 예.
보시면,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얘, 얘가 이렇게 간다고 해서 상체까지 이렇게 오는 게 아니야. 이렇게 오게 되면 이렇게 엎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려올 때 이렇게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채가 이렇게 한번 이쪽으로 서보실까? 자, 이렇게 하고 있어봐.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예, 다시 백스윙 가봐요.
이렇게.
어, 갔어. 갔으면, 자, 얘가 이렇게 가고, 자, 오면서, 자, 손이 이쪽에, 이쪽에서 이렇게 왔어.
아,
어. 그럼 여기서 손이 이렇게 돌아봐. 이렇게. 이런 연습.
어,
그럼 여기 이제 척추, 요 스파인 앵글까지 유지가 되고요.
네,
이렇게 가는 연습하면 좋아요. 상당히. 자, 혼자 빈스윙으로 그렇게. 집에서 이렇게 손을 뿌려줄 때 이렇게. 힘 주지 마. 힘 안 줘도 돼요. 뭘 깽깽거려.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지. 이런 게, 막 지금 낑낑거리잖아요. 봐요. 그냥 툭 해봐. 어, 툭. 그렇죠. 채를, 자, 좀 빠르게 툭. 어, 이렇게. 어, 그렇죠. 요, 요 감만 느끼면 돼. 이렇게. 보통 이렇게 잡고 있다 하면, 어, 하체 돌아봐요. 도면 이렇게 밑으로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이쪽으로 오지 말라고요.
네.
어, 이쪽으로 오셔야 되고, 그렇죠? 이렇게 와갖고 이렇게 갔다. 자, 그러면 채를 잡아봐요. 그럼 가면 올라갔어. 올라갔으면, 자, 이렇게 봐. 이쪽에서 이렇게 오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지.
어,
그러면 오른쪽이 깊게 들어와서 피니시가 딱 나와.
아,
이쪽이 안 따라오면 피니시가 안 나와요. 네. 깊게 들어와야지.
예,
뒷땅을 안 치려면 이쪽 어깨가 여, 여, 여가 있으면 안 돼요. 칠 때 몸이 이렇게 쑥 들어와야지. 그래야 내가 공을 칠 때 여기서 뭐, 오른쪽 어깨 여기서 머물면 뒷땅 치거나 걷어 올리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쑥 들어와야 돼. 그래야 체중 이동도 되고 어깨가 여기까지 쑥 들어와 버려야 돼. 그렇죠. 그렇게 머리만 이렇게 놔두고, 예.
네,
그리고 다 돌아서 피니시만 딱 올려주면 끝나는 거예요. 몸의 밸런스가 이렇게 유지가 되죠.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음. 자, 그 다음에, 자, 오른쪽 어깨가 힘이, 이런 데가 힘이 많으면 얘가 안 돌아가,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턱에서 이렇게, 얘랑, 얘랑 이렇게 힙이 이렇게 올 때 분리. 어, 턱 위에 이렇게 위에서 가볍게 위에. 그냥 손이 이렇게 탕 떨고, 자, 떨고 봐요. 탕 떨고 봐. 떨고 때 손이 지금 내가 손 지금 이렇게 내가 손을 비틀어 주죠.
예.
봐봐요. 비틀어 주는 이게, 이게, 이게 로테이션.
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갔죠? 접을 줄 알아야 돼. 이제 가봐. 피니시까지 쭉 가. 이렇게 잡아야지. 여기. 손을 여기 잡아야지. 이렇게.
아,
L 모양이 나오네.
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시. <laughs> 다시. 프로들하고 아마추어 분들이, 아, 나도 어깨 회전하고 그러면 이쁘겠는데 왜 나는 자세가 안 나오냐 한번 봐보시면, 어, 얘를 들 때 그냥 도는데 그냥 이렇게 돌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쪽 어깨만 신경을 쓰지 이쪽 어깨는 신경을 안 쓰는 거야.
아, 예, 예.
어, 그러니까 돌아가는데 이렇게 하고 자꾸 몸이, 아, 이게 돌 돌았는데 턱이 아직 여가 있네. 더, 더 해야지, 더 해야지. 그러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또 모양이 안 나온다는 걸 본인이 알거든. 얘가 삼각, 요, 요쪽 꼭지점과 요 꼭지점이 같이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오른쪽은 가. 오른쪽은 가는데 얘가 안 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그래서 프로들이 여기 이렇게 삼각형 유지해서 삼각형을 유지하면서 돌아라, 이런 말로 표현하는데, 그게 얘는 가는데 얘는 안 가니까 같이 가게 하려고 하는 말을 이제 같이 움직여라. 그러면 또 사람들 또 이거 삼각형만 또 신경을 쓰는 거예요. 삼각형만 또, 또 삼각형만 돌고 있어요. 어깨 회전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못한 거예요. 얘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얘는 가요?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데 얘는 안 가는 거야. 어, 여기가 좁아져. 근데 어깨는 돌 돌았네? 그러니까 더 돌아야 되네, 더 돌아야 되네, 더 돌아야 되네. 이렇게 되는 거야, 힘을. 그걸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저를 보면은요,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연습을 제가 딱 뻗어놓고 이렇게 연습하고 오른쪽 어깨 딱 돌아. 자, 여기만 와서도 벌써 어깨가 나는 끝나버렸네. 예, 어깨죠. 그래놓고 손을 이렇게 잡아보는 거예요. 예, 이제 이거 엄청 연습, 저 우리 학생들도 잘 안 돼. 어, 훈련을 많이. 나도 엄청 힘들게 했어요. 공 연습할 때 대놓고 어깨 턴, 이렇게 어깨, 어깨 턴에 신경을 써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요 연습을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라 몇 개월 또는 몇 년, 몇 년까지는 아니라도 최소한 몇 개월 정도 하다 보면 바뀌어 있어, 내 몸이.
아, 예, 알겠습니다.
팔과 어깨가 그냥 그대로 이렇게 돌아주는 거예요. 어, 회전에 대한 뭔가 이 삼각형을 유지해라? 어, 삼각형 유지해라. 그 말도 틀린 말 아니야. 삼각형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단 이렇게 도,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체가 내가 어떻게 돼? 이렇게 했어요? 어, 여기서 벌써 틀렸어. 여기서 벌써 틀리니까 이제 더 이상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딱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이렇게 생각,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좀 불편하지. 그래서 피니시가 안 나오지. 올바르게 갔다 하면 때리면 피니시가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죠. 저 역시도 요 지금 스웨이 하는 동작, 저도 그랬어. 그러니까 그 이해를 해. 괜찮아요. 다만 요걸 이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하지 마라 하면 본인은 이제 굉장히 이걸로 공을 그 다음에 구십 몇 개, 구십다섯 개, 구십 개 치잖아. 근데 못 맞춰. 그러면 이제 이걸 내가 어떻게 하냐면 얘를 아예 이렇게 하게 만드는 거야. 이제 봐봐. 어색하지, 이제. 그러면 이 어색함을 가지고 자꾸 하다 보면 내가 사실은 이렇게 안 하잖아요. 나는, 나는 그렇게 안 해. 그냥 이렇게 해. 어, 이렇게 하는데 이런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과하게 반대 동작을 시켜주면서 이렇게 해도 공이 맞는다는 것을 계속 몸에 익히게 해주려고 지금 이 동작을 가리키는 거다. 이해가 됩니까?
네.
자, 그럼 한번 해보시죠. 자, 어디에 써보시고, 자, 백스윙 가봐. 어, 가봐. 가봐요. 무릎은 삐지 말고, 자. 이렇게 해서, 자, 불편, 불편해? 불편해? 응, 불편해.
네, 불편해요.
자, 불편해서 손, 이렇게. 자, 불편해. 자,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이제 치면서 가요. 그냥 땅, 땅 쳐봐. 쳐봐요. 옳죠. 어, 불편, 가! 가! 피니시까지. 그러니까 봐봐. 골프를 치는데 이게는 어디까지나 목표 지점이야.
네.
내 동작에 지금 집중하는 거야. 그러면 공이 안 맞은 거에 대해서 뭔가 속상해하거나 뭐 창피하거나 이럴 필요 없어.
아, 예, 예.
그냥 안 맞아요, 원래. 어, 원래 안 맞아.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자, 스윙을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가보실까? 자, 돌아서 스톱. 됐어. 어, 괜찮아. 여기 어떤 느낌을 전달 받으라는 거. 어, 그렇죠. 자, 그대로 어깨를 조금 더 가보시고, 더, 더 가보시고, 더 가보시고. 오케이, 됐어. 어.
됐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와서 이쪽으로 딱 체중이 이렇게, 이렇게 올 때 헤드를 탁 때릴까? 자, 한번 잘 생각해봐. 자, 여기서 이렇게 올 때, 그렇죠. 어, 그때 손을, 손이 빨리 와야지. 어.
예.
와서 딱, 어, 다시 서서요. 어드레스. 어, 그렇게 다시 백스윙, 스톱. 그대로 서. 자, 어, 힙으로 딱 버텨놓고. 자, 이제 톡 와서 딱 때려봐요. 그렇지. 어, 스톱. 그대로 서. 어, 그렇게 써봐요. 어. 요것도 나는 피니시가 안 돼요가 아니라 피니시를 해봐야지. 그 동작을 계속 하면 당연히 할 줄 알아요. 오케이. 어, 공은 그런 대로 똑바로 갔어요.
네.
어, 그럼 이제 모습을 한번 보시면, 지금 이제 어드레스 섰을 때 내가 지금 저 이, 이쪽 어깨 손이 나오지 마라고 얘기를 한 게 지금 요거예요.
네.
지금 여기에 조금 더 들어가야 된다고 내가 그 얘기 했잖아요. 지금 이, 얘가.
아, 네네.
저 왼쪽 팔뚝이 좀 보일 둥 말둥 해야 돼. 근데 오른쪽 팔뚝이 왼쪽 팔뚝 완전히 다 닫아버렸으니까 어깨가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아, 예.
어깨가 좀, 요, 요, 요 좀 반듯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네네.
이해가 돼요?
네.
어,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여기 서 있고, 어, 사람의 어떤 척추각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엉덩이까지.
네.
여기가 이제 이렇게 꺾여 있고. 그러면 이제 백스윙 한번 가볼까요? 자, 이렇게. 또 갈 때 지금 아까 내가 고치긴 했, 한다고 했어도, 어, 여기가 지금 힙이 약간 밀려가는 모습이 지금도 좀 남았어. 예, 아까 처음에는 많이 심했는데 여기가 힙이 이렇게 밀려가는 모습이 남아있다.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좁다. 가슴하고 어깨가 좁아진다. 이해가 되죠?
네.
예. 어깨 회전은 그나마 조금 보이려고 해요. 지금 여기, 여기 어깨 회전되는 거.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제 손이 이렇게 봐요. 다 펴져. 이게 손이 이렇게, 예, 이렇게 봐요.
예,
여기 오다 보면 이 손이 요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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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요, 요, 요때 다 펴졌죠.
예, 답변.
그러니까 여기가 손이 이렇게 일자로 다 펴졌다는 것은 요때 헤드 스피드가 가장 빨랐다 이거야. 원래는 공이 여가 있어야 돼. 공이 여가 있어갖고 이 공이 여기, 여기 있는 공이 맞아갖고 솟아 올라야 돼. 근데 지금 여기서 펴졌죠?
네.
그러면 요 클럽이 요, 여기 있는, 어, 요 클럽이 지금 와가지고 얘를 살 여기서 펴졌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걷어 올리는 일밖에 없네. 펴지면서 뒷땅을 치거나 뒷땅이 안 맞아서 올라오면서 top ball 치거나 맞아도 공이 걷어 맞아서 공의 힘이 약해.
네, 맞습니다.
왜? 스피드는 여기가 가장 셌거든, 이쪽에서.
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봐요. 좀 더 앞으로 가면은 봐요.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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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펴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그대로 문질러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걷었다는 표시가 이제 왼쪽 어깨나 이런 데 보면 요, 요, 요런 거 팔이 막 접어져서 당기고 있잖아요. 왼팔이 이렇게 걷어 올리려고 치킨윙 한다는 느낌이 요거예요. 그러니까 파워도 많이 잃어버리죠. 어, 공을 칠 때 먼저 풀렸기 때문에 다운스윙 여기서 손이 지금 엄청나게 빨리 던져주고 있어. 예, 이렇게 풀렸기 때문에. 그죠?
네.
그럼 이것도 이제 훈련해야 돼. 자, 이제 그러면 서봐요. 손, 손 줘봐요. 자, 여기를 내가 세게 칠라고 해.
네.
그럼 세게 칠라고 하면 봐봐.
이렇게 그냥 똑바로 다니는 게 셀까요? 자, 봐봐. 여기서 요게 셀까?
이게 더 센 것 같아요.
한번 나도 때려봐요. 그렇게 소리. 그러면 손이 착 이렇게 하네.
아, 예, 손목 스윙, 예, 네, 네.
지금 그렇게 하시네요. 이렇게 이렇게 딱 하네. 그러면 이 페이스 해봐요. 페이스가 공을 똑바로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가야 될까요? 얘가 순간적으로 탁 치고 다시 돌아와야 될까, 이게?
치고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얘가.
아,
근데 우리 눈에는 슬로우 모션을 어떻게 보냐면 티비에서 슬로우 모션이 얘가 상당히 오랫동안 다니는 것처럼 보여.
예.
그러니까 아마추어분들이 여기서 팔이 펴졌으니까 계속 반드시 쭉 가잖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얘, 이 시간이, 이 시간이 우리가 스윙이 한 일 점 오, 일 점 이 초, 일 점 오 초 이내에 끝나. 영 점 영영일 초 사이에 이게 클럽 페이스가 한번 스퀘어 되는 순간이 잠깐 있을 거 아니야. 아주 사소하게. 잠깐.
아주, 예, 찰나의 순간.
그죠? 그 찰나의 순간에 그것이 우리가 슬로우 모션 보니까 길게 오는 것처럼 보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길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저는,
그게 아니라 봐요. 여기를 손 봐봐. 이렇게 순간적으로 탕. 봐요. 릴리즈 하면서 릴리즈는 풀어놓다. 로테이션을 탁 순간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착 이렇게 해버려야 돼. 순간적으로 이거를 빠르게 이렇게 해버려야 돼. 얘를 어떻게, 요 끝을 어떻게 막 여기를 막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이 손이 그냥 여기로 와.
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제끼는 거예요. 자, 해봐.
아,
시작. 여기서, 여기서 이제 접어. 이렇게.
어, 아,
다시. 자, 시작. 여기서, 여기서. 어, 그 훈련을 하는 거예요. 또 해봐요. 자, 해봐요. 자, 해봐. 여기까지 와. 그냥 이렇게 가요. 그냥. 아니, 이렇게 왔어. 여기 왔어. 여기서 가봐요. 이렇게 하면 절대 이쪽에서 안 폈네.
예.
어, 어, 그거 다시 해봐요.
아,
그냥 와봐. 이리 와봐요. 그렇지. 그러면 절대 여기서 안 폈네.
안 폈어요. 네.
안, 공은 안 맞을지언정.
네.
자, 해봐요. 그렇지. 어, 됐어요. 자, 공은 안 맞을지언정 안 폈네. 그냥 손이 저리 쭉 가야 돼. 자, 뭔가 손맛이 쫀득하게 나올 수 있어. 이렇게 하다가. 어, 어, 저, 손 내려와서, 오, 봐요. 어, 봐봐. 손 끌고 왔네요. 봐. 여기서, 아까는 여기서 펴졌어.
예.
근데 봐봐요. 지금 몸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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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서 펴지네요.
아,
거의 여기까지 왔네.
아,
아, 하나를 알면 하나는 버려야 돼. 아, 공을 맞출 의도를 일단 버려.
아, 예, 예.
공을 맞추려고 자꾸 피는 거야.
네.
그냥 이 손을 끌고 와서 이렇게 딱 해갖고 스피드를 내고 최소한 채가 먼저 펴지지 않으려고.
예.
그래야 앞으로 미래가 점점 생기죠.
네.
지금 잘 치려면 오늘 배우려면 원래 하던 대로 쳐야 돼.
아니요, 이십 년 앞으로 향후 이십 년.
<laughs> 잘 치, 재밌게 치려고? 어, 자, 해봐. 그게 빈스윙 해봐. 그냥 자, 어, 가.
아,
이렇게 갔어. 그 다음에 여기 손이 여기까지 와요.
예.
자, 여기, 여기서 어떻게, 맞든 안 맞든 그냥 가는 거야, 이렇게.
예.
자, 해봐요. 그냥 손이 밑으로 내려와, 그냥. 그렇지. 더 손을, 그때 손을 탁 털어줄 줄 알아야 돼. 이제 들어와서. 그렇지. 어, 잘하네? 어? 잘하셔. 자, 한번 해봐요. 어, 왠지, 왠지 잘하실 것 같아. 자, 쭉 가. 옳지. 뭔가 손이 쫀득하게 백사십칠 나왔네.
어, 찹쌀떡 느낌 났어요.
어, 찹쌀떡 느낌 들어요? 뭐 스피드가 요때 풀렸다는, 요때. 근데 여기서 미리 피면 이렇게 문대 맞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그래야지 찹쌀떡이 나와.
예. 느낌은 되게 좋았는데.
느낌 좋았어요?
네.
응, 좋아. 그럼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됐나 또 볼까요? 자, 이렇게 갔으면 이제 고쳐야 돼. 자, 제가 이렇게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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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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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직 조금 더, 더 끌고 와야 돼. 그러면 이게 비교가 안 되니까 봐봐요. 내가, 내가 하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 그 예를 들면 비교를 했어요. 봐봐요. 봐요. 응. 여봐.
아, 안 펴졌어요.
여기도, 여기도 안 펴졌죠?
네.
지금 저, 아직도 이 왼손, 요, 요 손이 이렇게 왔고, 여기가 각도가 요, 요러, 요렇게 지금 여기 헤드는 여기가 있고, 이렇게 돼 있죠, 지금.
네.
아직도 안 펴졌죠?
네.
좀 더 뒤로 가보면, 봐요. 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 각도가. 예. 그래서 이렇게 갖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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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서, 왼쪽에서, 여기서 팔이 이렇게 펴지고 지금 공이 튀어나가네. 요, 요 모습 보니까 아까 그 모습이 다르다는 거 알겠죠?
확실히 다릅니다.
예, 예. 그럼, 그럼 이때 이렇게 하면 뭐냐면, 채만 끌고만 왔으면 이제 어드레스 해봐요. 끌고 온다라는 말이 힘으로 끌고 온 게 아니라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툭 쳐지면 돼요. 그냥 이렇게 흘렁흘렁 하면 탕 이렇게, 이렇게 돼요. 어, 순간 여기서 탕. 근데 이걸 세게 끌고 온다고 어, 힘 줘봐요. 꽉 줘. 꽉 줘. 어, 여기까지 와야지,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 피는 순간 타이밍이 못 맞춰. 그냥 손목을 흘렁흘렁 하고 이렇게 탕 털면 돼. 봐봐. 얘를 끌고 와서 끌고 와서 여기서 이렇게 칠 수, 할 수 없잖아, 사람은.
예.
힘이 없어야 돼. 그냥 올고 와고 탁 하면 여기 풀어지는 거야. 뭐야? 손목 느슨하게 탕. 그래서 프로들 공 치면 봐봐요. 한번 봐봐. 프로들 공 치면 손이 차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안 나온 사람 없잖아요. 이거. 다 이거 나오잖아요. 근데 아마추어는 이걸 뭐 이렇게 치면서 어떻게 공을 보내. 그죠? 네. 재밌는 거는 저도 시합 가고 긴장하잖아요. <laughs> 나도 이렇게 나도 이걸 믿지는 못한 거야. 혹시라도 왼쪽으로 가면 빠질까 봐. 물에 빠지거나 오비 날까 봐.
네.
그 무서워서. 그 멘탈이 그래서 중요해요. 자, 이걸 잡아봐요. 해봐. 스윙 한번 해봐요. 피니셔 한번 봐요. 이거하고 봐요.
네.
팔을 부러지면 접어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해봐요. 접어줘. 아니, 팔을 이걸 따라가지 말고 뿌리고 몸으로 접어줘.
네.
이렇게 팔을 접어요. 탕 하고 접어, 접어, 접고 따라가. 예. 접어줘야지 다시. 그래. 그렇게 하고 바람 소리를 이쪽으로 탁 내봐요. 지금 잘하네. 예. 이거는 잘하는데 왜 얘가 안 될까요? 왜 얘가 안 되냐? 얘를 이겨내려고 한다니까. 얘가 있어도 그냥 이렇게 탕 이렇게 치면 되는데 얘가 요 페이스, 요 페이스 컨트롤, 페이스를 컨트롤 하고 한다. 페이스를. 이 클럽 페이스를. 그러니까 훈련을 통해서 얘를 봐요. 잊어버리도록 자꾸 훈련을 촥 이렇게 휘둘러 주는 거예요. 이렇게 몸을. 이렇게. 계속 휘두르잖아요, 나는. 이렇게. 계속 휘둘러 봐요. 해봐요. 휘둘러 봐. 손목을. 다시 봐봐요. 이렇게 해봐. 손을. 두 개를. 자, 자, 이렇게 야구, 야구, 야구처럼 휘둘러 봐. 어, 돌아가네. 해봐요. 돌아가죠?
네.
어, 돌아가네. 어, 뭔가 덜커덕 하지, 하지 않아요? 여, 여기서?
걸려요.
여기서? 어.
네, 걸려요.
자, 그러면, 자, 여기 공 있어요? 야구처럼 벌려. 어, 이 정도 약간 좀. 어, 이렇게 해놓고 한번 맞춰. 세게 맞춰봐. 야구, 야구 스윙으로 돌아가게. 한번 해봐. 그렇지. 이제 봐봐요. 스피드가 확 돌아가. 그게 로테이션이야. 봐봐요. 어, 요, 요, 요 손이, 두 손이 교차되듯이 이렇게 돌아가야 돼.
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손을 피는 이유가 뭘까? 방향을 저리 보내려고 해서 그러잖아. 그러면 방향을 처음에는 조금 내가 뒤로 밀어, 밀어두고 우선 공을 세게 빵 때리는 동작부터 가지자 이거야. 그 정도로 공을 세게 치면서 스피드 치면서 공을 맞출 정도면 스스로 방향 조절이 돼요. 완벽하게 준비된 시대는 없어. 그 시대는 절대 안 와. 지금 내가 하면 부족한 부분이 다 채워지더라니까. 자, 오늘 배운 거, 자, 정리. 그립은 쉽게 안 고쳐져. 오늘은 내가 그립 고친다. 그러면 그립을 이렇게 딱 잡아놓고 공 안 치고 계속 빈스윙만 한 거야.
아, 예.
계속 공 안 치고. 그 요거에 중점이야, 요거에. 공 치는 중심 팔리면 또 여기서 이렇게. 아이, 그러면 평생 못 고쳐.
네.
그리고 하루는 꼭 그렇게 해봐요. 하루 이틀만 하면 고쳐져.
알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골반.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스웨이 된 거 고치라겠죠?
네.
그죠? 봐봐요. 나 봐봐. 내가 백스윙 하면 이렇게 가잖아. 그럼 본인은 백스윙 이렇게 했단 말이야. 자, 오히려 여기를 메꿨다고.
네.
근데 저는요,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백스윙 하면서, 백스윙 하면서 이렇게 딱 와갖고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아,
그래야 체중이 이쪽으로 딱 이렇게 쉽게 덤비면서 체중을 눌러주면서 그 탁 차죠. 지면의 힘을 또 치는 것도 또 나중에 또 필요해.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빠지면서 톱에, 백스윙 톱에 딱 가봐요. 여기 빠지려고 할 때 톱에 다 왔잖아요. 그때 다운스윙 시작되는 거야.
아,
그러면 체중이 이렇게 하고 이쪽에 와서 탁 들어왔을 때 헤드를 땅 던져주고 접어주면서 이렇게. 그리고 피니시가 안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놓고요. 봐요.
네.
본인이 손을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딱 잡아놓고 피니시 딱 이렇게 하고요. 이대로 있어요. 딱 잡고 가만히 있어요. 한 삼십 초, 육십 초 뭐 이 정도를 버티고 있는 거야, 그대로. 자, 요것만 딱 이미지화해요. 요거 피니시를 익히고 싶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딱 썼어. 자, 피니시 방금 한 거예요. 가, 가봐요. 피니시만 생각하고 가봐요. 피니시. 손목을 뒤로 까가지고 요 손목이 얘, 얘가 손을 폈을 때 하늘 쳐다보게 펴봐요. 아, 이렇게 하늘 봐야 돼.
네.
접시를 위에다 받쳐도 아, 접시가 받쳐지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하면 손 피면 어떻게 돼? 손이 피면 손 펴봐요. 이렇게 되잖아요.
네.
다시 손 잡아봐요. 이렇게 해서 손 펴봐요. 이렇게 되잖아요.
네.
접시를 받치듯이.
어, 네네.
지금 오늘 가장 느낀 게 뭐가 제일, 뭐가 가장 느낀 게 있어요? 이거.
이거
어떠죠? 끌고 오는 거?
네.
어, 어, 여기서 푼다는 거?
네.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힙부 밀리지 않는 거? 자, 한번 그런 생각으로 한 번만 딱 때려보세요. 자, 안 될 줄 알아요. 그러지만, 봐요. 잘하려고 하지 마. 그냥 휘두른다, 이거야, 손에. 로테이션.
잘 될 것 같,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잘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찰떡, 찰떡, 찰떡 소리 나게. 자, 바로 때려보세요. 부드럽게. 아, 어때요?
예전보다는 좀 제 나름의 임팩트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제 나름의 개인 개인 개인적으로.
아, 그래요? 조금, 조금은? 어, 그래요? 그만큼 뭔가 틀에 짜여서 막 잘하려고 하지 않고 봐요. 그냥 움직이면서 그냥 착 때리잖아요. 휘둘렀잖아요.
예.
그거 해봐. 리듬을 타요. 리듬이 파워라니까. 해봐. 그렇죠. 그렇게. 휘둘러봐요. 세게. 빵! 오! Good shot! 컷!